제가 목회를 하면서 수없이 느끼고 또 느끼고 또 여러 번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사람은 자기를 몰라요. 이 들보로 자기를 왜곡했기 때문에, 야, 저렇게 예리한 눈으로 남의 지적, 그 작은 그 허물 죄도 짚어내면서 통찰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사람은 자기를 몰라요. 제가 지금요, 저를 모르니까 지금 이렇게 설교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저를 안다면 나 뜨거워서 이렇게 설교하겠습니까? 다 지금 앉아가지고 내가 설교하면, 아이고, 지는 당신만 잘하면 돼, 이런 생각하면서 듣고 있다는 걸 내가 모르니까 지금 용기를 내고 설교하는 거 아닙니까? 화요일마다 우리 전 교역자를 모아놓고 제가 막 열받으면 1시간 이상 강의를 합니다. 그게 뭐 요지는 딱 하나예요. 정신 차려라. 목회 제대로 해라. 성도 잘 섬겨라. 그렇게 목회하면 안 된다. 이건 1시간에 매 화요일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담력이 어디서 나온 걸까요? 절 모르니까. 제가 목회 똑바로 해라, 성도 잘 섬겨라 그러고 있을 때 우리 부목사님들이 앉아가지고 사도 낱말하네, 목사님만 잘하면 돼요, 목사님만 분당 우리 교회는 그렇게 하고 듣는 걸 내가 모르니까 내가 이렇게 설교하는 거 아닙니까? 강의를. 게다가 우리 부교역자들이 다 예의가 발라가지고 그렇게 하고 나가면은 저한테 와가지고, 아, 목사님 오늘 도전 많이 받았습니다, 이런 말씀 우리 자주 들어야 됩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다가 마음으로 한마디 덧붙이는 걸 내가 모르죠. 다 새겨 들으세요, 목사님. 다 고지고대로 들으시면 안 됩니다. 그걸 내가 모르니까 용감하게 교육한답시고 떠들고 있는 거 아니냐고요. 우리는요, 자기를 몰라요. 정말 자기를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들보는 내 의지로 빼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는 이사야 6장에서 참 요 근래에 이 5절에서 제가 은혜를 많이 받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이 바로 그 진행 중인데요. 이사야 6장 5절에서의 이 이사야의 고백을 한번 보세요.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지금 이사야가 자기가 망하게 됐다고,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라고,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다고 탄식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5절에 나오는 이 그때가 어느 때입니까? 그때라는 접속사가 바로 그 앞에 있는 이사야 6장 1절을 받치는 그 접속사 아닙니까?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또 3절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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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이것을 목도한 그때에 이사야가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존전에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영광을 목도하는 그 순간에 이사야 눈에 들보가 빠진 거 아닙니까? 맨날 저 타락한 저 백성들 때문에 나라가 망하게 생겼다고 날마다 성적으로 죄나 짓고 동성애, 부모 거역, 온갖 더러운 죄를 짓는 저 인간들 때문에 이 나라가 망하게 됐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의 존전에서 그의 거룩하심을 목도한 이사야가 눈에 들보가 빠지니까 화로다. 누구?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저는요, 결혼하고 은혜를 받아가지고 신학교로 간 케이스가 아니고요, 이미 강도사 이 길로 들어가고 이제 제 아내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혼하고 1년도 안 돼가지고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결혼하던 그날부터 지금까지 20몇 년 동안 하루도 성경을 안 핀 적이 있을까요? 성경을 갖고 내가 먹고 사는 사람인데 이 말씀을 수없이 읽고 묵상하고 큐티하고 그랬는데요, 저는 이사야 6장 5절 말씀이 눈에 안 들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게 목사님들의, 대부분 목사님들의 직업병인데요, 집에 가서도 계속 목사 노릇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당신 말이야, 이거 왜 이렇게 하느냐고, 성경에 그러라고 돼 있나? 큰아들, 큰애 보고 근데 이래, 예수 믿는 청소년 이렇게 살면 돼? 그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어느 날 우리 집사람이 너무나 심각한 표정을 지으며 저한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나는 당신이 내 남편인데 남편 같지가 않고 목사님 같다고. 그래서 내 또 막 가르쳤잖아요. 그럼 목사가 목사 같아야지, 지금 목사가 선임 같으면 돼? 그러면 또 막 잔소리를 막 하고 이랬던 게 저예요. 그랬는데 제가요, 이사야 6장의 은혜를 받은 거예요. 어느 날 제 안에 들보가 빠졌습니다. 우리 가정 안에서. 그래서 제가 제 아내를 보고 우리 아이들을 보는데 그렇게 가끔 목사 같아가지고 지적하고 비판하고 하는 이게 어느 날 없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우리 아이를 봐도 내 아내를 봐도 약점이 보이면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이 긍휼한 마음. 저 얼마나 힘들까 본인이. 그래가지고 요새는 저희 집 사람이 저보고 이제 목사 같지가 않고 남편 같대요. 근데 이것도 좀 문제는 문제 아닙니까? 목사가 목사 같지 않다고 하는 그게 그런 뜻은 아닐 거고요. 그리고는 우리 가정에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지적하고 해도 잘 안 바뀌더라고요. 사람은 원래 잘 안 바뀌어요. 우리 집 사람은요, 첫 선을 보던 그날부터 해가지고 오늘 새벽에 이르기까지 한결같이 그 자리에 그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안 바뀌어요. 이게 나쁘다는 뜻이 아니고 좋든 나쁘든 사람은 안 바뀝니다. 제가 그거를 바꾸게 하려고 이 목사 직업병을 가지고 수없이 지적해도 안 바뀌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사야 6장 5절의 은혜를 받고 났더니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눈에 들보가 빠지니까 그거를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보니까 내 아내가 바뀐 게 없고 내가 바뀐 게 없는데 가정이 바뀌어요. 우리 요새 신혼으로 사는 거 아세요? 너무 달라지고 있습니다. 직접 물어보세요. 시간만 되면 나와서 내 간증을 부탁하고 싶습니다. 그분에게. 오늘 여러분의 가정이요, 들보가 낀 남편이, 들보가 가득한 아내가 여러분의 왜곡된 눈으로 가정은 이래서 안 된다고 지적해서 바뀌는 게 가정이 아니에요. 자녀 교육도 마찬가지예요. 이사야 6장에 이사야의 은혜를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력으로 뺄 수 없는 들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의 능력으로 빠지는 줄 믿습니다. 이걸 경험하는 게 신앙생활이에요.